자, 굉장히 오래간만에 우리 마산야구장이 꽉 찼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경기 재밌었나요? 시원하셨습니까? 내일도 오늘보다 더 재미난 경기가 이어질 거라 기대를 하면서 지금부터 오늘의 수훈 투수와 수훈 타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의 수훈 투수입니다. 이재학 선수입니다. 자, 이재학 선수는 오늘 6이닝 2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멋진 피칭 보여준 우리 이재학 선수의 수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재학 선수, 우리 많은 팬들에게 오늘 수훈 투수 소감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열정적으로 응원해서 잘 던질 수 있었고 오늘은 좀 힘겹게 던졌는데 다음 경기는 깔끔하게 완벽하게 잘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재학 선수에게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훈 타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훈 타자는 모창민 선수입니다. 자, 우리 모창민 선수는 오늘 4타수 3안타 그리고 홈런을 추가했습니다. 여러분, 멋진 우리 모창민 선수에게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벌써 우리 모창민 선수 마이크를 잡으려고 꽃다발을 옆으로 넘기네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홈런조 시상도 함께 하겠습니다. 경남은행 홈런조 모창민 선수입니다. 자, 우리 팬들에게 오늘 홈런과 그리고 수훈 타자 시상 소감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모창민 선수입니다. 네, 제가 올해 홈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못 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많은 팬들이 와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지금 좋은 성적을 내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모창민 선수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오늘의 수훈 투수와 수훈 타자가 외야로 넘어가서 오늘 사용했던 공인구 사인을 해서 팬들에게 선물을 한다고 합니다. 외야 쪽으로 걸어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훈 투수와 수훈 타자가 외야 응원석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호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훈 투수와 수훈 타자가 사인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3구를 던지고 나서 여러분들은 이재학 만세, 모창민 만세, 다이노스 만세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 승리를 하게 되면 여러분과 만세 삼창 타임을 가지게 됩니다.